오늘 교육 내용은 하락 반전형 캔들 패턴 보는 법 오입니다. 유성형 상승 추세에서 윗꼬리를 길게 형성하고 마감된 캔들 패턴 상승장 최고점에서 자주 출현함 추가 상승에서 실패하여 되밀려 하락 추세 전환 암시. 교수형 마이너스 상승 추세 최고점에서 자주 출현함 마이너스 이전 상승장이 길수록 이번에 하락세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음. 하락삭바형 주로 상승장 마지막에 자주 출현한 몸통이 길수록 하락 징조가 강하다는 해석. 하락세 십자별형 상승장에서 십자형은 매수와 매도세가 보합된 경우로 상승 추세가 꺾일 것을 암시. 하락 장악형 당일 긴 음봉이 전날 양봉을 감싸는 캔들 패턴 이전 상승 추세를 하락세로 돌아설 가능성 높음. 음봉이 길수록 이전 양봉 몸통을 크게 감싸일수록 신뢰도 높음. 흑삼형 상승장에서 꼬리가 없거나 짧은 음봉이 세 개 이상 맞물려 하락하는 캔들 패턴 대대적인 하락 추세 전환을 의미. 하락 십자잉태형 당일 십자형 캔들이 전인 긴 양봉에 완전히 감싸는 캔들 패턴 기존 상승 추세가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음. 흑운형 전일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곳에서 시작해서 몸통의 절반 이하에서 종가가 형성되는 음봉 캔들 패턴 앞으로 하락 추세를 예상 가능. 오늘 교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 저희 트레이더님이 무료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무료 입장 이십사 시 편하게 문의주세요.